안녕하세요, 아웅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 오랜만에 이제 마령 아이템 각성으로 돌아왔습니다. 사실 제가 어, 마령 장비를 굉장히 각성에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어, <laughs> 전부 다 이제 터지는 이제 안타까운 이제 결과를 맞이를 했었는데, 그래서 현재 근데 제가 마령 장비를 굉장히 많이 끼고 있어요. 현재 뭐 끼고 있냐면은 이제 적혈 목걸이, 적혈 암막, 적혈 신발, 적혈 군화죠. 그리고 적혈 방패까지 현재 네 개의 적혈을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오늘 만들어 볼 아이템은 이제 바로 고대 마령의 적혈 단검인데요. 사실 고대 마령의 적혈 단검은 제가 한번 질렸다가 어, 실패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그렇게 기억이 좋지 않은 아이템인데 뭐, 뭐 성공이 있어야 말이지. 뭐 아무튼 뭐, 뭐 터진 게 무기 터졌고, 아, 대리지름기지만은 무기 터졌고, 상마투 터졌고, 상마노 터졌고, 적혈 방패 터졌고, 적혈 단검 터졌고, 대체 성공한 게 뭐죠? 아무튼 뭐 성공한 게 없는데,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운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성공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인 기준으로 이거는 성공하기 제-, 정말 힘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래도 요 며칠간의 운이 되게 좋았어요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철의 탐이라는 이 분신을 제가 이제 십 년 탐을 돌다가 이걸 먹었고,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탐욕 심장까지 이제 제가 먹게 됐는데, 어, 그래서 좀 최근에 좀 운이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조금 다를 거라고 제가 한번, 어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물론 제 템창에는 행운과자가 있는데, 제가 행운과자를 먹었을 때마다 전부 이제 다 실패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행운과자를 먹지 않고 한번 이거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르는 방법은 이제 이 아이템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, 이 고대 마령의 단검을 착용을 하고, 그래서 탐욕이 이제 심장을 사용하면은 탐의 화신의 기운으로 고대 마령의 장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강화를 원하는 고대 마령의 장비를 착용한 부위를 선택해주세요. 주의사항, 장착 상태여야 한다. 강화 실패 시 기존 장비는 소멸된다고 합니다. 그, 그, 그러게요. 어, 심장하고 단검이 이제 다 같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질러볼 거는 이제 적혈 단검이기 때문에, 어, 이걸 성공하면 제가 적혈이 이제 다섯 개가 되거든요. 아, 진짜, 어, 떴으면 좋겠는데, 솔직히 이게 너무 기대를 많이 하면은 절대 안 뜹니다. 그래서 아, 그냥 뭔가 이게 지름기도 어, 약간 좀 꼬접, 아, 이거, 이거 안 뜨면 진짜 꼬접해야겠다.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질러야 돼요. 그래서 지금, 어, 아직 꼬접할 단계는 아닌데, 진짜, 아, 이거 실패하면 진짜 개 노답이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질러볼게요. 자, 나는 좌삼삼 이런 것도 하지 말까? 아, 이게 좀 살짝 떨리네. 오-, 오랜만에, 오랜만에 지름기라서 좀 떨리는데, 그냥 마음을 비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진행 누르면 되거든요. 자, 갑니다.
그럼 그렇지. 다음 지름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